해야해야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띠링띠링 어서 오십시오. 해야해야 하요. 지금 많이 노돌노돌한 상태거든요. <laughs> 애교를 이십 개를 해야 된다는 사실에 노돌노돌해진 상황이거든요. 나빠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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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만큼 나빠또. 얼마나 나빴는지 알아? 하늘만큼 땅만큼 나빴또. 그래, 나 하나 깐다. 하나 깔게. 그러니까 사제! 아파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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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아파또. 얼마만큼 아팠는지 알아? 하늘만큼 땅만큼 아팠또. 그러니까 여기 호해줘. 음! 왜 그렇게 아파? 아! 오빠가 나 안 봐줘서 삐졌어. 위로하려면 내 뽀뽀 받아줘. 똑. 오빠가 나 안 봐줘서 해냐 삐졌어요. 해냐 위로해주면 키스해주세요. 음. 아! 자! 열일곱 개입니다. 열일곱 개요. 아, 뭐가 완전 애교쟁이라는 거야! 아, 진짜. 응, 오빠. 내 옆에 있어주면 안 돼요? 오늘 오빠랑 같이 있고 싶은데. 우와, 오빠랑 같이 있을래. 아, 밥 벌어먹고 살기 힘들다. <laughs> 아. <clears throat> 아, 안녕, 안녕, 안녕. 아, 뭐 있었나? 아, 그냥. 아, 지금 방송 꺼버릴까? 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뭐가 있었나? 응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무슨 소리예요? 아, 해냐는 그런 거 생각 안 해요. 해냐는 그런 거 생각 안 한답니다. 아, 여러분들을 아끼고 사랑하고 어쩌고저쩌고 머시기하고 정당한 대가 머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설마 그렇게 나쁜, 나쁜 생각을 하겠어요. 자꾸 표독해냐 나오는데요. 그게 무슨 소리예요? 무슨 소리신가요? 표독해냐? 표독해냐 같은 건 없는데. 와, 이게 진짜 뭘까? 아, 이거는 넘어가도록 할게요.
와, 이게 진짜 뭘까? 누나의 명예를 위해 클립을 안 남길게. 정말 고마워. 너밖에 없어. 믿고 있었어, 착한 바보기. 해냐 かわいい? 해냐 かわいい. <laughs> かわいいですか? 응? 해냐 かわいい. 응, 응. 오빠, 오빠 나 오빠 좋아해. <laughs> 오빠도 나 좋아? 난 영원히 오빠 곁에 있을 거야. <laughs> 오빠 나 귀엽지? 세상에서 가장 귀염 터지는 귀요미는 나야. <laughs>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마. 해냐, 애교 같은 거 못해. 음. 오빠 뿌잉뿌잉. <laughs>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? 오빠 삐졌어? 내가 화 풀어줄게. 나 봐봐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죠. 있잖아, 내가 오빠를 좋아해. 오빠 사탕이 아니 부끄러워. 오빠 매일매일 꼭 나 보자. 나 오빠 진짜 좋아서 못 참겠어. 나는 단팥빵, 호빵, 크림빵 다 필요 없어. 오빵만 필요해. 아, 오빠 나빴어. 나 이런 거 못해. 나 완전 당황해갖고 머리가 텅 하고 비었잖아. 그래도 알지? 나 오빠 사랑해. 아잉 과자 사주냥. 오빠라고 불러도 돼? 자기야 뽀뽀. 오빠 오빠 맛난 거 사줘잉. 냥. 난 자기의 꼬냥이가 될래요. 꼬냥이 밥 줘. 산책도 시켜줘. 냥. 남친이 나 항상 지켜줄 거지? 냥. 멍멍 짝이야. 내일 데이트할래? <laughs> 키트해도 돼? 내일 밤에. <laughs> 나 진심으로 따랑하지? 난 남친이가 제일 좋아. 이 해파리 체념했어? 아니야. 그래도 프로 마인드가 있는데 어떻게 체념을 하고 그래. 이런 거 가지고. 아, 요즘 왜 이러지? 밥 벌어먹고 살기 진짜 힘들다. 아! 진장. 혹시 카페 좀 봐줄래? 알았어. 아, 이거 해달라고? 알았어. 내가 또 이런 거 잘하지. 전문이지 또. 해줄게. 오빠, 지금 여기서 뭐해? 음, 아, 해냐는 오빠가 뭐 하는지 궁금해서 왔지. 에헴. 해냐는 오빠 보는 게 더 좋은걸? 나 같은 깜찍하고 귀여운 동생이 있는 걸 고맙게 여기라고. 에? 깜찍하고 귀여운 동생이 어딨냐고?
여기 우리 오빠의 눈앞에 있잖아. 나만큼 깜찍하고 귀여운 동생이 어디 있다고. 해냐는 세상에서 제일 제일 귀여우니까. 아니라고? 음, 해냐는 삐질 거야. <laughs> 저리 가. 오빠 몰라. 응, 머리에 손 올리지 마. 알았어. 그럼 뽀뽀해줘. <laughs> 안 돼요? 진짜 안 돼요? 그럼 내가 할게요. 왜 안 귀엽고 웃기지? 몰라. 멍멍! 주인님을 위해서라면 멍멍이는 뭐든 할 수 있다요, 멍! 주인님, 멍! 산책 가주세요, 멍! 빨간 가죽 목줄 채워주세요. <laughs> 그런 취향이시군요. 아닌데요? 아니라고! 이런 취향 없어! 자기야, 자기야. 우리 자기 해나 초코우유 먹고 싶어. 치릅치릅. 초코초코 초코우유 사줘. <laughs> 그리고 솜사탕도 사주면 안 돼? 자기 입술처럼 달콤한 걸. <laughs> 너무너무 먹고 싶단 말이야. 뭐? 다 사준다고? 우리 이쁜 자기 너무너무 사랑해. 쪽. 바부큰, 바부큰. 해냐 부탁 들어줄 수 있냐? 싫다냐? 음, 바부큰, 바부큰 들어줄 거지? 어서 눈 빨리 감으라냥. 해냐는 부끄럽다냥. 츄. <laughs> 바부큰 좋아하는 만큼 뽀뽀할 거다냥. 쪽, 이만큼 쪽, 이만큼 쪽, 이만큼 해냐는 바부큰 좋아한다냥. 바부큰 해냐 안아달라냥. 바부큰 뿌뿌뿌뿌뿌 따랑해. 바부큰, 바부큰 해냐 부탁 들어줄 수 있냐? 그대로 날 보고 서 있어줄 수 있냐? 해냐가 바부큰을 맛볼 거니까. <laughs> 나만 바라봐줄 다크 초코볼 같은 눈도 한 입 쪽, 복숭아 같은 핑크빛의 볼도 한 입 쪽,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만의 딸기 같은 입술도 한 입 쪽. 딸기는 해냐가 가장 좋아하니까 더 맛볼 거야. 쪽. 이만큼 쪽, 이만큼 족, 이만큼 족, 이만큼 족, 이만큼 족, 이만큼 족, 이만큼. 음, 아직 해냐는 부족해. 해냐가 바부큰 맛봤으니까 바부큰은 해냐 전용 식재료. 아. <laughs> 카페 보라고요? 오케이. 응?
에? <laughs> 야, 지워라. <laughs> 이거 안 돼요. 지울게요. 사유 직접 입력. 공공음란죄. <laughs> 얘들아, 귀 잘 막아라. 달달 촉촉한 해냐 애교 받아렴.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해냐 애교 받아렴. 마카롱? 아, 다메 다메. 추파추스? 아, 다메 다메. 해냐의 입술, 해냐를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게 해줘 했자. 어, 오빠 어디가? 또 놔두고 어디 가는 거야? 해냐는 오빠랑 떨어져 있기 싫은데 진짜 갈 거야? 하, 혼자 있는 거 무서운데. 역시 싫어. 가지마. 응? 정말 가야 되는 거야? 알았죠. 어? 맛있는 거 사올 거야? 어떤 거? 어? 뭐 먹고 싶냐고? 음, 난 오빠의 사랑? <laughs> 여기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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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하다. 술 취한 투로 사투리. 오빠야, 오빠는 내 오케이 생각하던데 이야기 안 해줄기가. 뭐라고? 그러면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지? 취했다고? 음, 빨리 말해달란 말이야. 그럼 진짜로 마신. 뭐라고? 진짜제? 나 좋아하는 거 맞지? 그럼 나도 오빠 좋아하니까 오늘부터 일일이 돼. 할 거야? 응, 할 거야. <laughs> 해냐 카운트 할 거야? 응, 할 거야. 역시 누나는 애교쟁이야. 누나 아니야. 두 살이야. 뭐가 애교쟁이야? 애교쟁이 아니야. 변신 기업 뽀짝. 해냐 애교와 귀여움으로 펼쳐진 해냐. 치수들의 지갑을 사로잡아 버리겠어. 필살 바브큰의 지갑에 하트 발사. 뿅뿅. 아, 애교를 너무 많이 해서 익숙해진 거 좀 열받네. 다음엔 공겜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? 뭐 그러시던가요. 나 근데 여태까지 브금 틀어놓고 애교를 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했거든? 근데 그냥 그냥 목소리만 나오고 있었던 거였어?
정답입니다.
나 그래도 약간 약간 브금 같은 거 틀어놓으면서 그 부끄러움을 상쇄시키고 있었는데 여태까지 그냥 말만 하고 있었어?
Yes.
무만주 애교. 브금 틀면 인정 안 해준다고? 알았어. 브금 안 틀게요.
개꿈 멍, 멍, 멍. 아착, 아착, 아착. 단단하네. 아착, 아착. 맛있죠, 주인님. 멍, 멍. 개꿈은 멍멍이 맛있는 간식거리. 아착, 아착. 주인님께서 개꿈을 던져주시면 멍멍이는 개꿈이 던져주신 곳으로 달려가요. 멍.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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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 그리고 멍멍이는 개꿈을 맛있게 먹어요. <laughs> 오빠, 저 사람들이 해냐 괴롭혔어. 음, 해냐 마음이 많이 많이 아팠어. 해냐 힘들었어. 음. 울지 말라고? 해냐 안 울고 있어. 안 울고 있다니까. 오빠 미워. 해냐 삐질 거야. 해냐 안 울었다니까. 그치만 그치만 해냐는 진짜 안 울었단 말이야. 뚝뚝. 해냐 뚝 할 거야.
이 사람 우는데요 다시. 아니 왜요? 이거 이거 제발 넘어가주라. 나 솔직히 지금 애교 몇 번째 하고 있는 건지 아세요? 지금 스물한 번째예요. 스물한 번째.
음, 오빠, 저 사람들이 해냐 괴롭혔어. 음, 해냐 마음이 많이 많이 아팠어. 해냐 힘들었어. 어, 울지 말라고? 해냐 안 울고 있어. 안 울고 있다니까. 오빠 미워. 해냐 삐질 거야. 해냐 안 울었다니까. 그치만 그치만 해냐는 진짜 안 울었단 말이야. 뚝뚝. 해냐 뚝 할 거야. 흥.
다른 거 십육 번 너무 짧아요. 알았어. 와, 이게 뭐야?
고양이다 냥. 냥냥. 냥이의 짱짱 귀여운 냥이의 파워에 쫄아보라 냥. 냥냥냥. 강아지보다 냥 더 귀엽다 냥. 냥이 식성은 딸기우유 냥, 초코우유 냥, 다랑어 냥, 섞어 먹는다 냥. 할짝 할짝 덥석덥석 냥냥. 딸기 우유가 너무너무 맛있어요. 냥이는 다랑어보다는 참치가 더 맛있다 냥. 냥냥.
다 끝났다 얘들아. 이 지긋지긋한 지옥에서 벗어났다 얘들아.